고객의 데이터와 인프라를 정확히 파악하여 스마트 팩토리 구축을 도와드린다는 이점을 제공합니다. 슈퍼브 AI는 맞춤형 AI 모델을 고성능으로 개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리벨리온은 에너지 효율성이 뛰어난 AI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팩토리 구축에 필요한 인프라와 AI 모델을 동시에 도입해보고 지속적으로 용이하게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향후 다른 라인으로 확장이 가능하며 두 기업이 한 고객의 문제를 풀기 위한 최적화된 방법을 찾기 때문에 고객사 내 전문 인력이 없더라도 스마트 팩토리 구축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AI 솔루션 도입을 망설이는 이유는 산업별, 고객별 특화된 AI 도입 분야에 이게 과연 신기술이 생산성을 정말 향상시켜 줄까라는 성능에 대한 불안감, 기술이 너무 어려워 앞으로 지속 가능하게 확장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운용의 고민이 있습니다. 리벨리온은 KT 클라우드, 글로벌로는 IBM과 같은 대규모 데이터 센터에서 실제 증명된 성능과 에너지 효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글로벌 스타트업 중에서 이례적으로 아톰 제품을 삼성 제품과 양산에 돌입한다는 점은 리벨리온의 AI 상용화에 대한 자신감을 나타내는 점입니다. 슈퍼브 AI는 제조업 분야에서 굉장히 특화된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슈퍼브 AI와의 협업을 통해 더욱더 제조업 고객에 가깝게 다가가서 손에 잡히는 AI 솔루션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리벨리온은 가장 효율적이고 확장 가능하고 안정적인 AI 인프라 제공을 통해 AI 솔루션 도입 만족도를 보장할 것입니다. 특히 대한민국은 글로벌 제조업 강국입니다. 더욱더 제조업 고객들에게 가깝게 다가가서 AI 칩을 넘어서 AI 종합 솔루션 제공업체로 진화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